거래소 앱을 깔아봤어. 내가 거래했던 거래소를 경기 남부경찰청에서 털었거든? 갑자기 우리 집에 경기 남부경찰서로부터 우편이 하나 날아옵니다. 이와 유튜브. 그 방송 제목은 어그로가 아니라 진짜입니다. 거짓말로 어그로를 끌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laughs> 때는 바야흐로 대코인붐이 불던 시기. 우리 엄마는 그 시기에 시력이 안 좋아져가지고 병원을 수소문하다가 엄마 아는 사람이 강남에 무슨 무슨 안과가 되게 잘한다더라. 강남에 있는 병원을 추천을 해준, 해줘서 거기를 나한테 같이 가줘 라고 한 거야. 어, 나는 뭐 당연히 엄마 병원 갈 때니까 같이 가드리는 게 맞잖아요. 이제 병원을 가는데 되게 희한하게 거기 병원 이사인가 누군가가 막 이제 엄마를 태워다 주겠다고 한 거야. 근데 이제 엄마는 불안하니까 딸이랑 같이 이제 탄 거지, 나랑. 근데 거기서 이제 막 코인 얘기가 나온 거야. 안 그래도 이제 병원 원장이라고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 원장 말고 병원 관리하는 이사라고 하긴 하는데 자기가 쓰는 거래소 앱이 있는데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서 추천한다고 얘기를 막 하는 거야. 근데 난 거기서부터 솔직히 나는 조금 믿음이 안 간 거지.
Hmm.
마침 또 티비에서 코인 얘기가 진짜 진짜 많이 나오니까 엄마도 그래 한 번쯤 코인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야. 그런 얘기를 듣고 엄마 수술을 잘 마치고 막 그 사람이 막 밥도 사주고 막 온갖 걸 다 해. 근데 나는 이제 의심의 눈초리가 계속 있었어.
Hmm.
근데 어찌됐건 그 사람은 병원이 강남에 병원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니까 엄마가 그래 어플이라도 한번 사보자. 아니 왜냐면 우리 엄마가 눈 수술을 거기서 또 받으니까 거래소 앱을 깔아봤어. 어 근데 생각보다 다운로드 수도 되게 많고 뭔가 이벤트나 리뷰나 나는 그냥 조금만 한번 넣어볼게 이러고 한 오만 원 정도를? 엄마는 원래 주식 이런 거 되게 잘하세요. 우리 엄마가 주부인데 주식으로 많은 수익을 창출해본 경험이 있는 자야. 그거에 엄마는 이제 이백만 원 정도? 아무튼 그 정도로 넣었어. 어 나는 괜찮았어요. 왜냐면 우리가 일반적인 주식 앱이랑 비교하면서 봤으니까. 근데 병원 이사라는 분이 엄마랑 되게 자주 연락을 하면서 이제 정보를 좀 주면서 돈이 조금 됐던 거야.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그 이사라는 사람이 엄마한테 거기에 무슨 탭이 있어서 글로 들어가면은 뭘 이런 거를 막 더 해볼 수 있다. 뭐 추가적인 투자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우리 엄마가 어 이화야 들어봐. 이런 게 있다는데 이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냐? 너가 보기에 할 만한 거라고 생각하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내가 내용을 진짜 자세히 뜯어봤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사람이 그렇게 우리 엄마한테 적극적으로 코인 투자에 대해서 같이 해보자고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거기서부터 너무 이상했단 말이야. 너무 이상해서 뜯어봤더니 여러분들 나 진짜 진짜 충격적이었어. 그게 뭐냐면 브이캐시 재단인가 모시갱인가 하면서 막 airdrop 서비스라고 내가 거기다가 백팔십만 원을 넣어요. 그러면은 그쪽에서 코인으로 장사를 자기네들이 알아서 해가지고 삼백육십만 원으로 만들어서 준다는 거야. 단순하게 얘기하면은 얘네가 보장하는 보장 수익이 얼마인지 알아요? 세 배 보장이었어. 세 배 보장. 진짜 농담이 아니고 세 배로 불려주겠다였던 거야. 근데 교묘하게 이거를 코인인 것처럼 속여서 올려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올린 것도 아니고 이거는 마치 코인이 이런 것이다 라고 올려놓은 거야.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아니 엄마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내가 검색해보니까 이거는 완전 사기꾼들이 쓰는 방식이다. 그래도 엄마는 병원 하나 운영하는 이사가 사기 수법을 몰라서 이런 걸 자기가 한다 그러면서 나한테 보여줬겠냐 계좌를. 아니 엄마 그건 말이 안 된다. 내가 봐도 이거는 사기다. 세 배로 돌려받은 사람들의 리뷰가 있었거든요. 이거 세 배로 돌려받는다는 리뷰는 얘네가 돌려막기를 한 거다. 이용자를 유치해서 그 이용자들 앞단에 있는 사람들한테 보여주기로 유치된 돈을 돌려막아서 준 거다. 그럼 얘네가 후기를 쓸 거 아니냐. 근데 그때는 나만 알아보고 엄마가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안 알아봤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엄마도 내가 얘기하니까 한 번 더 찾아봤던 거야. 근데 그렇게 해서 보니까 더 이상한 거야. 더 수상하고 엄마랑 나랑 얘기를 해서 여기 있는 거 돈 다 빼자까지 얘기가 된 거야. 그래서 엄마도 빼고 나도 돈을 뺀 거야. 그래서 엄마가 그때 소소하게 돈을 좀 벌었고 나는 오만 원 넣었는데 칠만 원 좀 넘게 나와가지고 그 돈으로 치킨 사 먹었거든요. <laughs> 나 얘네 덕분에 맛있게 치킨 먹었어. 그러고 나서 내가 인터넷에서 그 거래소에 대한 뉴스를 봤는데 돈을 안 빼주고 있다는 거야. 어, 사람들 돈을 안 빼주고 있고 코인을 다 내린 거야. 천천히 뺀 것도 아니고 한 번에 우르르 뺀 다음에 돈을 안 입금해주는 거야. 와. 그러고 나서 내가 거래했던 거래소를 경기 남부경찰청에서 털었거든. 경찰에서 수사 돌입한 뒤에 갑자기 우리 집에 경기 남부경찰서로부터 우편이 하나 날아옵니다. 엄마가 너무 뒤집어진 거야. 이게 뭐냐고, 뜯어봐도 되는 거냐고, 왜 우리 이름으로 이런 게 왔냐고 놀라가지고 나한테 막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그때 막 보내줬단 말이야. 나도 그때 일하고 있다가 화들짝 놀라가지고 집에 가자마자 엄마랑 같이 펼쳐봤는데, 아하! 얘네가 범죄에 가담을 했는데 우리가 걔네 통장에 코인 거래 때문에 입출금 내용이 남아있잖아. <laughs> 은행이랑 협조해서 확인 좀 했어. 범했네. 우리가 일단은 여기 범죄자들이 있는데여가지고 먼저 확인하고 우리가 어 확인했다고 통보 보낸 거야. 너네 문제 없어. <laughs> 아 근데 놀라운 게 오만 원 넣어서 칠만 원 뺐다 그랬잖아요. 그것까지 다 뜯어봤어요. 와, 내 치킨 값을 이렇게 찾아보다니. <laughs> 치킨 먹은 거 경찰한테 들켰잖아. 아, 그러니까 그 돈 뽑고 치킨 사 먹었는데 들켰네. <laughs> 치킨 사 먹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진짜인 게, 물론 다들 진짜라고 믿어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는 자료가 있어야 사람들을 더 믿게 할 수 있어요. 자, airdrop 채굴 보이나요? 아유 진짜 미친놈들이라니까요. 이런 사이트에다가 만들어서 올려놓은 거예요. 진짜로 앱에 들어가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airdrop 서비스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봐봐요. 이게 무슨 말이 안 되는, 어 이게 뭐야? 사례 후기 뭐 이런 것도 있어? 이야, 브이글로벌 거래소 신규 코인 회원 가입하기. <laughs> 야, 이거 엄마랑 나랑 앉아서 같이 했던 거잖아. Airdrop snapshot? <laughs> 보면 볼수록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아이씨. 조단위 코인 사기 브이글로벌 경찰 수사 중에도 투자자 모집, 피해액 일조 넘을 듯, 피해자 수만 명 추산. 놀랍게도 이 피해자 수만 명 중에 우리가 list up이 되어 있었을 겁니다. 나랑 엄마랑. 피해자 치킨 게이드. 곧 상장될 가상 자산을 통해 물품 거래도 가능하다는 모집책의 감언이설에 온 가족이 노후 자금을 탈탈 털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만났던 그 병원 이사란 사람이 모집책 중에 하나였던 거야. 그러니까 본인 계좌까지 막 보여주면서 그랬겠지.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권장할 이유가 없어. 내가 지금 웃으면서 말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웃을 일이 아닌 거긴 해요. 내가 여기서 까딱해서 안 알아보고 무언가의 감언이설에 홀려서 엄마가 여기에 얼마를 투자를 했다고 생각을 해봐봐요. 와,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는 말이 안 돼. 아니, 구금이 짱구인 게 왜. 아니, 그렇다고 내가 이걸 틀 순 없잖아. 아, 이 새끼들이 우리 엄마한테 사기치려고 그랬잖아 지금. 털자! 사기꾼! 통장에서 내가 이만 원 빼왔어 얘들아. 유후! 우리 엄마도 소액을 빼왔어. 유후! 사기꾼 새끼들! 아, 이 새끼들이! 이게 여러분들 잘못되면 큰일 날 뻔했던 일인 거예요. 그래서 엄마랑 나랑 여기에 당할 뻔했다.